자, 어, 계속해서 다섯 번째 네, 발표자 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융합대학원 에스디에스 이지수님이시고요. 어, 주제는 네트워크로 표현한 세상. 여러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학창시절 친한 친구가 몇 명 있으셨나요? 매 쉬는 시간 같이 수다를 떨며 밥을 같이 먹는 친구, 그리고 친하지는 않지만 대화가 잘 통하는 친구, 짝꿍이지만 어색한 친구까지 다양하셨을 겁니다. 이런 학급 내의 친구의 관계를 점과 선의 그림으로 표현하면 점은 학생들, 그리고 선의 굵기는 친구들의 친함의 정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차원을 넓혀 학교의 전 학급의 친구 관계도를 그려보면 전교생의 친구 관계까지 알 수 있겠죠? 만약 다른 반에 친한 친구가 존재한다면 그림은 조금 더 복잡해질 것입니다. 점과 선의 그림으로 나타낸 관계도를 우리는 네트워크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제 이 친구 네트워크를 이제 능, 직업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건축가가 되기 위해서는 건물을 잘 설계할 줄 알아야 되며 심미적으로 아름다운 건물을 디자인할 줄 알아야 되고 고객과의 상담을 통해 어떤 점을 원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직업에는 여러 능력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능력에서는 필수적인 것과 부수적인 걸로 나뉘게 됩니다. 건축가에게 가장 필수적인 능력이 건물을 안전하게 설계하는 것과 같이요. 친구 관계 네트워크를 스킬 네트워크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학교는 전 직업이 될 것이고 학급은 직업 하나하나, 그리고 점들은 능력, 점을, 점과 점을 잇는 선의 굵기는 능력의 연관 정도를 나타내게 됩니다. 저는 이렇게 스킬 네트워크를 그렸을 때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직업을 고려하지 않고 스킬들의 관계만 보았을 뿐인데 인지적 능력들끼리 뭉치고 육체적 능력들끼리 뭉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인지적 능력을 많이 보유한 직업일수록 임금 수준이 높다는 것까지 발견했습니다. 매년 이 인지적 능력 보유 정도에 따라서 임금 수준 차이가 늘어나는 것을 확인을 하면서 임금 불평등의 원인이 근로자들의 능력에 있다는 것까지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직업과 능력의 관계를 네트워크로 분석하고 그리고 사회 문제에 적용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로 세상을 표현하는 방법 이해하셨나요? 저는 앞으로도 데이터로 사회 문제를 정의하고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연구하는 연구자가 되겠습니다. 이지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어, 네. 자, 네트워크로 표현한 세상 여러분 함께 들어보셨고요. 우리 심사위원분들의 궁금한 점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사회과학에서도 그러니까 이런 측정을 통해서 뭔가 그러니까 문제점과 해결책을 찾아간다고 하는 게 우리나라에 꼭 필요한 중요한 연구라고 생각이 돼서 재미있게 들었고요. 제가 궁금한 점은 그러니까 실험을 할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뭔가 통제 변인이 있고 뭔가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것 같은데 사회를 대상으로 할 때는 지금 같은 경우는 인지 능력이랑 육체 능력을 비교하셨는데 내가 뭘 봐야 될지를 <laughs> 어떻게 결정하시나요?
아, 네. 사회과학 전반적인 연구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주신 것 같은데, 이제 제가 본 연구에서는 어떤 다른 통제 변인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사용한 데이터는 이제 엔씨에스 데이터라고 직업이랑 능력, 직, 에, 직무별 능력이 어떻게 기술되어 있는지, 에, 어, 구성되어 있는지 그런 데이터를 사용을 하였고, 그리고 인지적 능력 을 제가 정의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지금 현재는 화이트 칼라로 사람들이 흔히들 생각되는 전문직이나 사무직을 사용을 하였는데, 조금 더 명확한 연구를 위해서 저는 어, 그 vector space에 embedding하는 방법까지 생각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어, 사회과학 연구에서 이렇게 정의를 조작, 아니, 조작적 정의를 세우고 이제 연구를 하는 것이 연구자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좀 더 저는 이 포항공대에서 공학적인 그런 지식으로 어, 전문, 사회과학을 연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이석헌님. 네.
아, 네, 발표 너무 잘 들었습니다. 어, 이게 어, 학우님께서 하고 계신 연구를 하려면은 어, 사람마다 내가 이 친구랑 친하고 친한 정도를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직업의 스킬 정도 되면은 뭔가 이걸 잘 안 알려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제가 못하는 걸 알려주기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고, 그래서 이런 어찌 보면 데이터 자기결정권적인 문제가 개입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문제를 이런 연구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해결을 해나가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저도 제가 사용한 데이터, 아까 엔씨에스 데이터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국가에서 표준화한 그런 직무 능력이었습니다. 어, 이 데이터를 사용하면서 여기서 어떤 능력이 중요한지까지가 표시되어 있지만, 실제 산업 현장에서 어, 노동자들이 능력을 어떻게 구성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알 수 없어서 저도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데이터가 그 이석현 심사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실제 노동 현장에서 그 노동자들의 능력에 대한 그런 기술이 있는 데이터가 있으면은 조금 더 명확한 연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영, 데이터가 아직 존재하지 않고 어, 진행하지 않, 않았기 때문에 제가 향후 더 참고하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변 잘 들었고요. 네, 교수님.
네, 아주 재밌었습니다. 그 기존의 사회 현상, 그러니까 네트워크 이론을 사용해야만 이해할 수 있는 사회 현상이 아닌 우리가 보통 네트워크 이론과 무관하게 이해하고 있다는 사회 현상을 네트워크 이론을 사용했을 때 어떻게 새롭게 이해할 수 있는지를 여쭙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그보다 구체적으로 어, 말씀을 드리면 인지적 능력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평균 연봉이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높다는 것은 네트워크 이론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도, 그죠? 그 이 사람의 직업이 인지적인 것과 어떻게 연관이 돼 있는지를 판단한 다음 이 사람의 평균 연봉을 내서 그 값을 처리하면 될 텐데, 이걸 네트워크적으로 접근을 하면 어떤 재밌는 새로운 사실을 알 수 있는지를 설명해 주시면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우선 사회 문제를 분석을 하는 거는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을 조금 더 정확하게, 명확하게 이게 맞는지 데이터로 확인하는 데 이 연구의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 다른 이 주제에 있어서 굳이 능력을 중심적으로 봐야겠다고 생각을 한 게, 어, 이제 에이아이, 빅데이터, 뭐 자동화, 알피에이 등의 이런 기술들로 사, 사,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일자리가 많이 대체되고 있는데, 이때 사람들이 읽는 게 일자리를 그저 일, 직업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어떤 그 반복된 그런 그 반복 반복된 그런 업무들이 대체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능력으로 생각하고 이제 노동자들이 이, 능, 이 능력이 그 다른 것으로 대체되었을 때, 어, 그, 그, 그것을, 그 직업을 잃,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다른 능력으로, 어, 다른, 다른 능, 본인들이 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대체된 스킬 말고 다른 능력으로 그것을 개발을 해서 어떻게 이직을 할지 재교육을 할지 할, 그런 측면에서 좀 바라보면은, 어, 앞으로 향후에도 이제 대안을 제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지금 본 연구는 제 연구의 아직 시작 단계에 불과해서 임금 수준이 어떻게 영, 영향을 미치는지에까지 제가 설명드리지 못했지만 향후 도시 문제나 직업에서 성별 불평등이나 그리고 그 인지적 스킬과 육체적 스킬의 지금 combination 정도가 한계 효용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런 다양한 연구를 진행할 예정이어서 제가 앞으로 하는 그런 연구에도 조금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네, 자, 우리 융합대학원 에스에스 우리 이지수님 다시 한번 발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